책! 체육과 크로스핏 채널 브로훈입니다. 오늘은 운동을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운동을 하면서 부상을 당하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운동을 왜 하시나요? 보통 사람들이 보면 건강을 위해서, 조금 더 활력이 넘치는 삶을 살기 위해서, 그리고 외형적으로 보이는 미를 위해서 우리가 운동을 합니다. 근데 운동을 하면서 가장 조심해야 될 부분이 사실 부상입니다. 우리가 선수들도 그렇지만 일반인들도 운동을 하면서 부상을 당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운동을 하시면서 부상을 당하지 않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총 네 가지고요. 우선 첫 번째는 준비 운동을 철저히 하는 겁니다. 사실 준비 운동에 대해서는 이전에도 많이 강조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저 또한 운동을 할 때 항상 준비 운동을 하고 운동을 시작하는데, 준비 운동은 말 그대로 준비 운동이에요. 메인 운동을 하기 전에 몸을 준비시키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의 몸의 컨디션이 있습니다. 근데 운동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혈류량을 더 증가시키고 근육을 더 움직이려고 하면 그런 준비 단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준비를 시키는 단계가 바로 준비 운동이죠. 근데 이 준비 운동 없이 우리가 갑작스럽게 과도한 중량이나 과도하게 심박수를 올리는 경우에는 몸에 과부하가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부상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운동 전에는 철저하게 준비 운동을 하시고 그날에 해당되는 동작들을 가벼운 무게나 맨몸으로 운동을 하신 다음에 본 운동을 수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감당할 수 있는 무게를 들어라. 보통 운동 초보자분들을 보면 중량을 무식하다 할 정도로 올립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우리가 준비 운동을 거치고 중량 운동을 들어가게 되면 갑자기 무게를 쭉쭉 올리는 거예요. 쭉쭉. 너무 한꺼번에 무게를 많이 올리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어느 정도의 무게로 운동을 해야 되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무게를 올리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그렇게 무게가 한 번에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올라가다 보면 이미 본인의 한계점을 넘은 상태에서 운동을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무게를 들었을 때 컨트롤 할 수 있는 동작이 아니다. 그러면 이제 부상을 당하기가 쉽죠. 그래서 항상 중량 운동을 하실 때는 뭐 준비 운동부터 시작해서 빈바부터 무게를 차근차근 올리고 본인이 운동할 무게가 가까워졌을 때는 증량을 조금 조금씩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역도 선수나 또는 파워리프터 선수들을 보면 진짜 기록이 무게 차이가 아주 작아요.
일 킬로그램 차이 나고 작은 무게에서 차이가 납니다. 본인이 운동할 무게가 가까워졌을 때는 무게를 아주 조금씩 조금씩 올리면서 증량을 하기도 하고 피알을 갱신하기도 하는 거죠. 꼭 중량 운동을 하실 때는 무리하게 무게를 한 번에 많이 올리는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올리고 본인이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무게를 드시면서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당연히 점진적 과부하의 원리에 의해서 무게를 점점 올려가면서 운동을 하셔야 되는 거 맞습니다. 근데 그 무게를 올릴 때는 진짜 이 점 오 킬로그램, 일 점 이오 킬로그램 계속해서 이제 감당할 수 있는 무게로 조금 조금씩 무게를 올리면서 운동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기본 자세를 마스터해라. 기본 자세 숙달은 정말 기본입니다. 왜 기본 자세겠습니까? 기본이기 때문에 기본 자세입니다. 우리가 보면 대표적으로 우리가 스쿼트, 데드리프트 이런 운동들을 조금 예로 들면 맨몸으로 이 동작들이 잘 수행이 돼야 돼요. 스쿼트를 보면 맨몸 스쿼트, 에어 스쿼트가 잘 돼야지 나중에 프론트 스쿼트, 백 스쿼트 이런 동작들이 잘 나옵니다. 그리고 백 스쿼트를 할 때도 빈바로 정확한 동작이 나와야지 무게를 올려도 정확하게 올라갈 수가 있겠죠. 데드리프트도 마찬가지입니다. 데드리프트 자세에서 빈바로 운동을 했을 때 정확하게 자세로 나와야지 나중에 무게를 들었을 때도 똑같은 자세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간혹 보면 무게가 낮은 무게에서도 정확한 동작이 안 되는데 무게를 올려서 운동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나는 이 정도 충분히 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물론 들 수 있습니다. 근력이 있기 때문에 들 수 있는데 그 자세의 안정성이 많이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엄청 불안한 자세로 무거운 걸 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트레이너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정말 위험한 상태로 보이는 거죠. 스쿼트를 할 때 허리가 완전 꺾인 상태로 무게를 들고 있다. 그리고 데드리프트 할 때 허리가 완전 말린 상태에서 무게를 들고 있다. 정말 그런 영상을 보거나 그런 사람들을 봤을 때 정말 불안불안합니다. 그런 분들은 일단 기본 자세부터 낮은 무게에서 또는 맨몸으로 제대로 잡아야 돼요. 그래서 내가 이 동작을 백 번을 했을 때 똑같은 메커니즘이 나와야 돼요. 백 번 했을 때 백 번 똑같이. 그러니까 물론 백 번 연속으로 했을 때가 아니라 내가 백 번 시도를 했을 때 백 번 똑같은 자세가 나올 정도가 돼야 된다는 거죠. 이거는 역도 자세도 마찬가지예요. 가벼운 걸 들었을 때 똑같은 자세가 안 나오고 자세가 뒤죽박죽인데 무거운 무게를 들면 더 뒤죽박죽이 되겠죠. 더 엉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확한 자세로 했을 때 정확하게 운동을 할 수 있고, 요거는 보디빌딩식 웨이트 트레이닝도 마찬가지예요. 정확한 자세로 먼저 숙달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무게를 올리시는 거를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쉬어라. 쉬세요. 좀 쉬세요. 진짜 제가 정말 강조드리고 싶은 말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면 운동을 시작했어요. 이제 막 시작했어. 열의가 이제 넘쳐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주일에 쉬지 않고 운동을 일주일 내도록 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 누구는 하루에 몇 시간씩 운동해가지고 이렇게 됐더라. 이런 이야기를 듣고 운동은 의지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뭐 물론 의지가 있어야 돼요. 당연히 의지가 있어야 되죠. 근데 과도한 의지는 몸을 망쳐버리게 됩니다. 왜냐면 우리가 아프지가 않은 상태라고 하더라도 몸에 계속 피로가 누적이 됩니다. 우리가 근육을 키우는 메커니즘은 근육에 상처를 내는 거예요. 계속 조그마한 조그마한 상처를 내고 그거를 회복하는 과정에서 아, 더 큰 근육이 필요하구나. 그래서 근육 다발을 더 많이 만들고 더 굵게 굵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회복하는 과정에서 근육이 크게 되는데, 이거는 뭐 그냥 근육을 키우는 운동만 포함이 되는 게 아니에요. 지구력도 마찬가지고 모든 근육이 다 포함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쉬어줘야지 근육이 크고 뇌가 활동을 해서 더 좋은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데, 진짜 운동을 잘하고 싶은 거야. 정말 내가 이제 다 씹어 먹겠다. 가짜 사나이 보고 가짜 사나이도 이겨낼 수 있는 정도의 체력을 키우고 싶다. 하지만 쉬지 않고 계속 고중량, 고반복, 그리고 고빈도 계속해서 운동을 하게 되면 오히려 몸이 삭습니다. 회복할 시간을 주지 않는데 몸이 적응을 되고 더 크지는 못하는 거죠. 충분히 휴식을 하면서 운동을 하셔야지 몸이 더 잘 크고 더 발달이 잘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휴식은 매일매일 휴식도 포함이 됩니다. 만약에 내가 운동을 했으면 잠을 충분히 자고 영양 섭취를 충분히 해줘야 되고, 당연히 일주일을 보고서도 우리가 휴식기가 필요해요. 그래서 크로스핏에서는 가장 추천하는 거는 삼 일 운동하고 하루 휴식을 하는 거. 근데 우리가 일주일이 그렇게 사라지지가 않죠. 보통 오 일 일하고 이틀 쉬고 이렇게 되니까 오 일 운동하고 이틀 휴식하고, 이렇게 휴식할 때는 확실히 휴식을 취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웨이트 트레이닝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웨이트 트레이닝에서도 분할법을 써서 몸을 이제 근육을 오늘은 여기 근육, 오늘은 저기 근육 이렇게 바꿔가면서 운동을 하죠. 그런 식으로 이제 어떤 근육을 많이 사용했다면 어떤 근육은 내일은 어떤 근육을 더 많이 사용하고 어제 사용했던 근육은 쉬어주면서 그런 식으로 이제 회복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휴식도 당연히 취해줘야 돼요. 내가 만약에 삼 분할로 해서 돌린다, 일주일에 쉬는 날 없이 계속 돌린다, 그러면 잘못된 거예요. 쉬는 날이 꼭 필요합니다. 전체적으로 몸을 쉬어주는 쉬는 날, 운동을 쉬는 날도 필요한 거예요. 더 많은 성장을 위해서 휴식을 하는 거기 때문에 꼭 명심하시고 쉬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부상을 당하지 않는 방법, 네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우리가 더 좋은 체력, 더 좋은 건강, 더 좋은 몸을 위해서는 부상을 당하지 않고 꾸준하게 계속적으로 운동을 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드셔야 됩니다. 근데 정말 안타까운 거는 부상을 당해서 운동을 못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안타까운 상황입니까? 운동을 지속적으로 꾸준히 그리고 더 많이 더 오래 하기 위해서는 꼭 부상을 당하시면 안 되시고 안전에 유의해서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특히 초보자분들, 오늘 이 말씀드린 네 가지 준비 운동, 본인의 운동 무게, 그리고 기본 자세, 그리고 휴식, 이렇게 네 가지 꼭 기억하셔가지고 본인이 운동하실 때 참고하셔서 운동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